상생마을에 온누리 황금 열매, 마법이 퍼져나가며 모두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나던 바로 그 이천이십오 년 가을의 이야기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상생페이백에 참여하며 이웃을 돕는 것에 큰 보람을 느끼고 있었죠. 바로 그때 마을의 지혜로운 어르신이 더 즐거운 소식을 들고 광장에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마을 주민 여러분, 여러분이 보여주신 따뜻한 마음에 하늘도 감동했나 봅니다. 상생페이백을 신청한 모든 분들께 상생소비복권이라는 또 하나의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복권이라고요? 사람들이 웅성거리자 어르신이 미소 지으며 설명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마을 시장이나 작은 가게에서 약속카드로 오만 원을 쓸 때마다 여러분의 이름으로 반짝이는 행운의 씨앗 이 하나씩 하늘의 정원에 심어지고 있답니다. 복권을 따로 살 필요 없이 착한 소비가 곧 행운의 응모가 되는 셈이지요. 사람들은 신이 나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행운의 씨앗들이 자라면 어떻게 되나요? 어르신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시월 말이 되면 하늘은 가장 밝게 빛나는 씨앗들을 고를 것입니다. 무려 이천이십오 명에게 행운이 돌아가지요. 그리고 그 씨앗의 주인들에게는 어마어마한 황금빛 보물상자가 내려질 것입니다. 어르신은 보물상자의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가장 눈부신 황금빛 씨앗을 피워낸 열 명에게는 무려 이천만 원이 담긴 왕의 보물상자를, 그 다음으로 밝게 빛난 오십 명에게는 이백만 원이 담긴 귀족의 보물상자를, 아름다운 은빛을 뽐낸 육백 명에게는 일백만 원이 담긴 기사의 보물상자를, 귀여운 별빛을 반짝인 천삼백육십오 명에게도 십만 원이 담긴 요정의 보물상자를 선물할 것입니다. 마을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웃 가게에서 물건을 사며 혹시 내 행운의 씨앗이 자라고 있을까? 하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월 말 행운의 주인공들이 발표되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빵을 만들어 온 김씨 아저씨가 이천만 원이 담긴 왕의 보물상자를 받게 되자 온 마을이 자기 일처럼 기뻐하며 축하해 주었습니다. 크고 작은 보물상자를 받은 다른 이웃들도 기쁨에 눈물을 흘렸죠. 십일월이 되자 이 모든 보물상자 속 행운은 약속대로 온누리 황금열매가 되어 당첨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행운으로 다시 마을 가게에서 물건을 사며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상생소비복권이라는 기적은 이천이십오 년 상생마을 사람들에게 이웃을 돕는 보람에 더해 달콤한 꿈과 행운까지 선물해 주었답니다. 물론 가장 큰 행운은 모두가 함께 행복을 나누는 상생의 마음 그 자체였겠지요.